꿈. 꿈은 간혹 우리의 수면을 설쳐놓기도 합니다만 그러나 꿈이어서 다행인 적도 있고 꿈이라도 꾸어서 행복해지기도 합니다. 다시는 볼 수 없는 그리운 사람을 꿈에서라도 본다는 것은 정말 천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행운이지요. 좋은 꿈을 사고 파는 일도 있지 않은가요? 어떤 어머니는 길몽을 꾸어서 아들한테로 가 동전 한 닢에 팔고 왔다는 말을 하였습니다. 아들한테 주고도 주고도 모자라서 좋은 꿈을 꾸자 그것까지도 자식한테 주고자 하는 어머니의 마음. 꽃의 이력. 꽃은 빛깔입니다. 색색의 켜이기도 하고요. 내일을 얻기 위한 것이어서 저리 아름다운지도 모르겠습니다. 꽃은 그 나무의 성기라고 표현한 시인이 있어서 놀라기도 했습니다. 꽃은 움직일 수 없는 제자리를 고수하며 서로 그 자리가 매연의 악취 속이라 하더라도 향기 내놓기를 거절하지 않습니다. 순응이 아니라 아름다움의 대결인 것이지요. 꽃은 허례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이용했을 뿐이에요. 한 떨기꽃이 피어나기 위하여 저 아래 뿌리에서부터 저 위 잎새까지 눈물겨운 투쟁이 있지 않은가요? 차라리 꽃은 승리의 깃발이라고 해야 옳습니다. 꽃은 아무리 작아도 빈자리를 넉넉히 채워줍니다. 텅 빈 공간에 작은 동백꽃 한 송이가 들어있으면 그 공간은 동백꽃의 터가 되고 맙니다. 꽃의 비유가 되는 사람이야말로 행복하다 아니할 수가 없겠습니다. 사랑은 견디어내는 것. 내가 지금 누군가를 생각하고 있듯이 누군가가 또 나를 생각하고 있을 것이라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있으세요? 그 사람 또한 나처럼 그리워하고 있으리라 생각하면 가슴에 잔잔한 파도결을 잃지 않던가요? 사랑은 참 이상합니다. 보고 있으면서도 보고 싶어지게 하거든요. 우리는 빈 마음이라는 말을 흔히 합니다만 사랑할 때의 마음은 정말 비어있음입니다. 그리움도 보고 싶음도. 그러나 미워할 때의 마음을 돌아보세요. 가득 차서 넘치지 않던가요? 끓어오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미움은. 그 사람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미워하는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돌아보세요. 사랑은 오래 참는 데 있으며 시기하지 않고 앙심을 품지 않으며 모든 것을 덮어주고 믿고 견디어내는 것이라고 바로 성인은 정의하였습니다. 지금. 잠깐 저한테 자, 저 당신의 지금을 주십시오. 책상 앞에 있는 분도 계시겠지요. 운전을 하고 있는 분도 계시겠지요. 혹시 하품을 하시는 분은 안 계신지요? 졸음을 참고 계시는 분도 있으리라 믿습니다. 잔돈을 준비하고 있는 분도 손톱을 깎고 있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잠깐 동안의 고통을 참아내고 있는 병원의 환자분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셨는지요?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지 않을 수 없는 아픔에 눈물 짓는 연인들의 비통이 이 순간에 있기도 합니다. 쓰리꾼의 칼날에 찢어지는 호주머니도 있고요. 임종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는 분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알아야 하고요. 물론 또 한 생명이 이 세상에 태어나고 있는 지금이기도 하지요. 지금 당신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요? 눈을 부릅뜨고 깨어나는 지금이기를 바랍니다.
감탄하라, 감탄하라. 영혼의 화가 또는 태양의 화가라 불리우는 빈센트 반 고흐가 천팔백칠십사 년 일월에 그의 평생지기인 아우 테오에게 보낸 편지를 보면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많이 감탄해라. 많은 사람들이 충분히 감탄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산책을 자주 하고 자연을 사랑했으면 좋겠다. 그것이 예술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는 길이다. 화가는 자연을 이해하고 사랑하며 평범한 사람들이 자연을 더 잘 볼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사람이다. 그렇습니다. 감탄할 거리가 있을 때는 참을 것이 아니라 즉각 감탄해야 합니다. 고흐가 지칭한 충분히 감탄하지 못하는 사람들 중에 드는 사람이 있었을 때 우리의 얼굴 표정은 환할 때밖에는 움직이는 일이 없을 테지요. 그리고 어디 자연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일이 화가에게만 주어진 사명이겠습니까? 우리 지구의 내일을 위해서도 개개인의 감탄을 위해서도 꼭 해야 할 일이지요. 잡초 속에 피어있는 풀꽃 한 송이, 산여울에서 헤엄치고 있는 작은 물고기, 푸른 바다, 두둥실 떠가는 흰 구름, 아름다운 저녁노을. 가슴을 열고 보면 어디 감탄할 거리가 한두 가지입니까? 가슴 두근거리고 놀라고 환호할 때 우리 행복은 고부로 느껴지고 그 기쁨이 밴 얼굴만큼이나 좋은 화장을 한 얼굴은 없을 것입니다.